이번 시간에는 전기 코드를 사용 후에 깔끔하게 보관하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기 코드입니다. 그것을 보관할 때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윗부분에 똑같이 두 겹처럼 이렇게 만듭니다. 됐죠? 여기서 아래에서부터 감아 올라갑니다. 아래에서 감아서 이 부분을 집어넣고, 굉장히 이게 뻣뻣하기 때문에 지금 잘 안되고 있죠. 그래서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부드러우면 탁 밀착이 되는데 뻣뻣하기 때문에 좀 뭔가 부자연스러워 보입니다. 어쨌든 지금 현재에서는 코드 묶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 자, 코드 끝부분에 접었죠. 윗부분에도 똑같이 두 겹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아랫부분에서 감아 올라갑니다. 아랫부분에서 감아서 코드를 집어넣습니다. 집어넣고 이 아랫부분을 당긴다는 거죠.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내용은 아시겠죠? 무슨 얘기인지.